이 썩어빠진 나라를 쓸어버리자고. 나는 역적이다.
동인과 서인의 갈등이 심화되던 선조 22년,
송만준 대감 행차시다. 비켜라!
정여립이 대동계를 조직, 전라도와 황해도를 중심으로 반역을 도모했다는 혐의로 능지처참을 당하게 됩니다. 이 사건이 바로 기축옥사의 시발점이 되었습니다. 이 일로 서인에 대한 원한이 사무친 몽학은 대동계를 동원, 서인에 대한 피해 응징을 벌이게 됩니다.
내 이놈 이몽학! 정여립은 역적이야.
내 눈엔 정여립을 모함해서 나라 말아먹으려는 네 놈들이 역적이야.
이놈!
이 영화는 여러분들께서 한 번쯤은 국사 시간에 들어본 적이 있던 정여립의 난이 발생한 시기를 배경으로 박흥용 화백의 동명의 만화 구르믈 벗어난 달처럼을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들끓는 외적들로 인해 민중의 삶은 점점 피폐해져 가지만 이에 아랑곳하지 않고 정쟁만 일삼던 왕과 신하들에 대한 불만이 쌓이던 시기, 대동계의 수장이었던 정여립과 황처사, 그리고 정치적 야망이 충만했던 이몽학의 갈등과 대결을 그리고 있습니다.
정여립이 못 가지고 와야.
정여립 선생을 역적으로 몰아죽인 너 한신균을 대동계의 이름으로 처단한다.
어이, 몽학이. 언제부터 대동계가 네 거냐?
이제 대동계는 샛길로 다니느니 큰 길로 가기로 했어.
정여립이 누가 죽였어?
그걸 몰라서 묻소.
여립이 자살할 때 너 뭐 됐냐? 응? 자살한 거 아니지?
다시 보지 맙시다, 황처사. 또 부딪히면 내 칼에 죽을 거요.
야! 너 그거 안 서? 이모! 거기서!
이몽학의 칼끝에 무참히 살해당하는 모습을 목격한 서인의 거두 한신균의 시정잡배 망나니 같은 서자 한견주가 참담한 상황에 이성을 잃고 이몽학에게 칼을 겨눴습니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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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그래, 보자, 보자, 보자. 응, 살았네, 살았네. 여기서 몽학의 칼이 한 채만 벗어나와 버렸으면 너는 벌써 네 애비 따라가는 것이오.
당신 누구야?
나? 봉사.
왜 날 살린 거예요?
나가 정여립이 친군디 네 애비하고 몽학이 땜시 시방 상황이 솔찬히 복잡해져 버렸어야.
한참 전부터 따라오더만. 그 니슈.
몽학이 어딨어? 아, 한신균이 집에서 이몽학이랑 쑥덕거린 거 다 알아. 착하면 삼천리고 툭하면 호박 떨어지는 소리지. 나 지금 몽학이 잡으러 가지. 빨리 불어.
야! 어디다 대고 칼을 뽑고 지랄이여. 집에 가서 깍두기나 썰어 이 새끼들아. 개나 소나 몽학이 타령이여. 아, 미친놈이 돌았네.
이몽학이란 공공의 적을 없애기 위해 의기투합한 이 두 사람의 브로맨스가 이 영화의 주요 관전 포인트입니다.
어디로 가요?
왜? 쌍갈래길이냐? 왼짝이면 이몽학, 오른짝이면 술 한잔. 어디로 많이 튀었냐? 어머, 아니 오른쪽으로 튄 것 같은데. 야, 너 왜 자꾸 왼쪽으로 가냐? 어? 왜 왼쪽으로 가냐고?
두 사람이 향한 곳은 바로 한국민속촌입니다.
개새끼 한 마리가
이 장면의 실제 촬영지가 바로 민속촌이었습니다.
나왔다고!
황처사가 기생집을 찾은 이유는 단지 술을 마시기 위함이 아니라 이곳에 이몽학의 여자인 백지라는 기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파요. 어디서 엄살들이 소도 잡아먹을 년들이.
이몽아, 어딨어?
과연 대답은 뭐였을까요? 백지의 대답을 아시는 분은 댓글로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힌트, 이 장면은 좀 오글거립니다.
이몽학이 어딨어? 이몽학이 어딨어? 어딨냐고! 에라이 병신 새끼! 아이씨, 왜 때려? 진짜. 너 같으면 그렇게 물어보는데 네 저기 있습니다라고 가르쳐 주겠냐 이씨. 뭐다 막어?
기생집에서 부탁받은 놋새우강을 짊어매고 안성에 있는 방짜쟁이를 찾아 나서는 길.
생각할수록 열받네. 그냥 아랫도리부터 까고 들이대냐. 너 개새끼 맞아. 붙어! 궁디 들고! 벨 때는 빠르게 빠르게 집중해서 찌르고!
돌아서! 배고! 지랄하네. 자세는 낮게.
자네, 나 좀 보세.
황처사가 방짜쟁이를 찾는 데는 다 이유가 있기 마련이죠.
몽학이가 용인 관아를 쳤다대.
방짜쟁이 역시 대동계의 일원이었습니다.
몽학이도 나라 살리자고 그러는 거 아니겠는가?
언제 나라가 뒤졌냐? 우들이 외놈들 막자고 대동계 만들었지. 나라 도적질 하려고 대동계 만들었냐 시방?
이 썩어 빠진 조정으로 외놈들을 막을 수 있을 것 같아?
칼은 이놈아, 눈이 7이고 발이 2고 칼은 1밖에 안 돼야.
어떤 놈은 눈깔 없어도 칼만 잘 쓰냐.
나는 귀가 7이고 임마.
에마, 인자 니놈이 칼맛을 슬슬 알아가는구만.
진지함이라곤 일도 없는 황처사는 검술의 문외한인 견자에게 이렇게 조금씩 자신의 노하우를 전하고 있던 겁니다.
안 들리냐?
망치 소리가 뭐?
방짜쟁이 집에서 노새 소리가 나야지 무새 소리가 나자뇨. 여거 있으면 몽학이 온다.
황처사가 이곳을 찾은 이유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아이고 이거 어쨌거나 원체 바빠서 말이여. 응? 다음에 올 때는 말이여, 내가 한상 떡 벌어지게 차려줄게. 응? 응. 아, 자자, 이랬다. 이거 갖고 가면서 욕이나 해라. 응? 응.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두 사람의 브로맨스가 가장 잘 표현된 장면이 아닐까 합니다. 훗날 이런 브로맨스가 라디오스타나 즐거운 인생 같은 현대극에서 더욱더 화려하게 빛나게 된 것 같습니다.
그새 잡았는가? 예. 몽학이한테 큰일 앞두고 서두르지 말라고 이르게. 예.
이몽학과 대동계를 모두 잡아들이라는 어명 아래 관군들이 들이닥치며 이몽학의 거사에 위기가 찾아옵니다.
벌써 왔어!
아이고, 아유, 벌써 왔어? 아니, 근데 황처사님은?
안 왔어요. 갈게요.
한편 기생 백지를 체포하러 온 아전들과 큰 싸움에 휘말리게 되는 견자. 황처사로부터 두들겨 맞아가며 배운 한줌의 검술로 백지를 위기에서 구해내게 됩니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하지만 두 사람은 결국 도망치는 신세가 돼버렸습니다.
외놈들 15만이 부산에 쳐들어왔던데 이제 어떡할 거야?
유대감, 안 온다 하지 않았소?
그땐 민심이 혼란할까봐 그런 거 아니오.
그래, 이제 민심이 혼란해졌어. 어떡할 거야?
막아야지.
뭘로 막아? 전에 율곡 선생이 10만 양명설 주장할 때도 당신이 반대했잖아!
외놈들 한양까지 오는데 얼마나 걸려?
한 달은 걸릴 겁니다.
한 달? 누가 막아? 보름이면 땡이야.
몽학이 빨리 가세. 이럴 시간 없다니까.
서둘러서 될 일이 아닙니다.
봉서가 조정에서 외놈들 막을 수 있을 것 같아? 우리가 먼저 한양 쳐야 외놈들 막을 거 아니야.
내일 무기 찾고 동지들 구해서 한양 간다.
제1열 처형!
비켜라! 비켜라! 이 잡자들이 개떼처럼 몰려와가지고 대동을 얼어 죽을. 뭐야! 뭐야! 정여립이 네가 죽였지?
칼제비가 칼 뒤에 숨어 있어야지.
난 칼 뒤에 숨는 게 싫더라고.
황처사의 칼날은 이몽학의 목에 얹어져 있었습니다만 차마 베어낼 수 없었습니다. 이몽학의 야심을 꺾기 위해서는 그의 목숨을 거둬야만 했었지만 무슨 이유에선지 황처사는 칼을 거두며 안타깝게도 함께 대동세상을 꿈꿨던 동지 이몽학의 야심 앞에 무릎을 꿇고 말았습니다.
몽학아, 한양 가지 마라. 우리가 같이 살자고 꾼 꿈이 이 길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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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다 같이 죽는 꿈이요.
아파, 건들지 마, 건들지 마. 건들지 마, 이 새끼야.
죽지 마!
한양 가자.
전하, 한양을 비우고 피신하셔야 합니다.
어디로? 어디로 가?
명나라가 가까운 의주로 가시지요.
아니되옵니다. 함경도 쪽으로 가셔야 합니다.
여차하면 명나라로 넘어가야 될 거 아니야?
왕은 백성을 버리고 백성은 왕을 버리는 세상.
외놈들 어디까지 왔어? 남대문 통과했답니다.
대동세상을 꿈꾸며 수많은 희생을 치렀지만 그가 꿈꾸던 세상은 아마도 이런 세상이 아니었을 겁니다.
궁궐은 우리가 지킨다! 우리 거잖아. 안 그래! 같이 살고 같이 죽자! 쇼준 발사!
밀리면 안 돼! 겁먹지 마!
황처사가 그랬던 것처럼 이몽학도 견자에게 겨눴던 칼끝을 거두게 됩니다. 자신이 품은 야망이 헛되고 무모한 것임을 아마도 황처사의 죽음을 통해 깨닫게 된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는 백지의 품에서 숨을 거두게 됩니다. 오늘 보신 영화는 이준익 감독님의 작품 구름을 벗어난 달처럼이었습니다. 왜란과 반란의 소용돌이 속에서 세상 끝까지 달려간 이들의 처절한 이야기. 함께 사는 세상을 꿈꿨지만 해와 달처럼 바라보는 세상이 달랐던 몽학과 황처사 사이에 구름처럼 드리운 견자의 스토리가 짙은 여운을 남겼던 지금까지 영화 구름을 벗어난 달처럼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